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 보물섬. 오늘도 구리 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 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아유, 사장님 안 보인다. 아, 네. 자, 오늘의 첫 곡 주주클럽의 센티미터 듣고 오실게요. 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 목요일 첫 곡 주주클럽의 센티미터 듣고 오셨습니다. 이 겨울이 지나고 이 봄이 오면 겨울 동안 움츠렸던 우리의 몸과 마음들, 이리 진짜 이 산과들판에 피어나는 나뭇잎과 꽃잎처럼 피어나게 어, 되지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움츠려 있던 이 몸이 이제 봄을 맞아서 몸을 좀 이렇게 기지개를 피려고 하는데, 음, 뭐 그런 노력 앞에서 이 코로나십구 함께하고 있는 지금은 이 지난 봄에 이어서 이번 봄에도 마음껏 즐길 수가 없는 그런 어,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 그로 인해 이 다양하고 복잡한 또 이 감정들이 피어나 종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의 현재인데요. 푸릇푸릇 알록달록한 긍정적인 감정들이 점점 사라진 듯한 그런 느낌을 지울 수는 없지만, 음, 이럴수록 더욱더 아, 밝은 정신으로 아, 여러분들 지금의 현 시기를 대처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방송이 여러분들의 밝은 정신, 네, 맑은 정신 그리고 일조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 구리 보물섬 힘차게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두 시부터 세 시까지 음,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이죠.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입니다. 자, 구리보물섬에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도출을 유고입니다. 도출을 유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이죠. 도출을 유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코너는 엑스피를 꼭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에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콕콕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이죠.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네요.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통해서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게 되면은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됩니다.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보이는 라디오 란이 있는데 그쪽 란에서 여러분들 어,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어, 카카오톡 친구 맺기에서 장문의 메시지로도 함께 할 수 있는 어, 시간이 있습니다. 어, 검색창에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해주시면 장문의 메시지로도 함께 하실 수 있어요. 아, 요것도 저것도 힘들다, 그냥 난 노래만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냥 핸드폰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노래 한 곡 더 듣고 여러분들 우리들의 본격적인 보물향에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듣고 오실게요.
나무가 사라져간 산길 주인 없는 바다 그래도 좋지 아니한가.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클라인넛의 좋지 아니한가 듣고 오셨습니다. 자, 아무리 극한 상황이어서도 우리가 숨을 쉬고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는 희망을 품게 되지요. 그 희망 속에서 우리는 하루하루 묵묵히 또 살아갈 겁니다. 묵묵한 이 삶 속에서도 우리는 위안과 격려가 되는 말 한마디로 우리에게 행복과 즐거움을 서로 나눌 수가 있겠죠. 아, 저 또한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될 수 있음이 얼마나 행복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나저나 현재 이 국내외적인 다양한 환경과 사건들이 어, 더욱더 극한 상황으로 향해 가고 있는 듯한 느낌을 어, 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기일수록 우리의 정신 다시금 다 잡으면서 어, 맑은 정신으로 하나하나 맞이하며 정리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맑은 정신과 더불어 행복함과 즐거움 꼭 잡으시면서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어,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첫 코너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잠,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자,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이지요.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고 미리 가보는 시간입니다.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릴게요. 자, 이번 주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이네요. 어, 지난 시간에도 알려드렸지만 이것도 중요한 신, 어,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 구리시 총무과에서는 칠십오 세 이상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 신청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접종 대상은 구리 시민 모두이고요. 사월 십오일 오늘부터 어, 십칠, 칠십오 세 이상의 어리, 어르신 대상으로 인창도서관 강당에 마련된 백신 예방접종센터에서 접종을 시작을 하네요. 오월 말부터는 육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의 어르신 대상으로 동네병원의 의원으로 접종을 하게 되겠고요. 칠월부터는 십팔 세에서 육십사 세 시민을 대상으로 접종이 확대가 된다고 합니다. 접종 약품 수급의 상황에 따라 일정이 변동될 수 있으니까요. 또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자세한 문의사항은 거주지 각동 행정복지센터나 구리시 보건콘센터 공삼일 오오공 팔사삼이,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팔천사백삼십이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뉴스를 보니까 어, 수급에 좀 이렇게 차질이 빚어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확인을 잘 해보시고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정보통신과에서는 시청사 전기설, 전기설비 점검 어, 따른 행정 시스템 중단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아, 구리시 청사, 별관 의회 및 인창문화센터 자가용 전기설비 어, 전기점검 및 안정진단에 따른 청사 정전으로 행정 업무 및 대민 서비스가 중단, 중단이 된다고 하니까요. 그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는데, 중단 일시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어, 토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고요. 음, 작업에 따라서 이 정전 시간이 단축 및 연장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점검으로, 점검으로 인한 중단되는 업무는 세월, 온나라, 지방세, 건축, 재정, 재난영상회의, 행정전화, 행정망, 인터넷 등 행정 업무가 또 있고요. 그리고 홈페이지, 무인 민원 발급기, 그리고 전자민원 창구, 세움터, 부동산 거래관리 등 대민 업무 지원도 여러분들 또, 예, 중단이 된다고 합니다. 어, 여러 가지 뭐 상황들이 있는데 그 자세한 문의사항은 정보통신과 공삼일 오오공 이공팔공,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이천팔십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것도 또 오늘까지인데 중요한 소식일 것 같아서 또 알려드립니다. 세 번째 소식 갑니다. 구리시 홍보팀에서는 내보물 일 호 사진을 보내주세요 사용 공지를 했습니다. 아, 돌아오는 오월 구리 소식지에 담을 내용으로 함께하는 것인데요. 내보물 일 호는 무엇인가요? 라는 사연과 사진을 공모받는다고 하네요. 채택을 통해서 구리 소식지에 거제되고요. 거제된 분들에게는 소정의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이 사진의 해상도는 백오십 디피아이 이상이고요. 사진과 함께 보내야 하는 것은 사진에 대한 설명과 본인의 이름, 주소, 연락처라고 하네요. 보내실 곳은 이메일 비씨 일공이삼, 아, 소문자 비씨 일공이삼 골뱅이 코리아 점 케이알이며 마감 일자가 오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 목요일 오늘까지니까 아, 아직 함께하지 못하신 분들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아, 함께 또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세한 문의사항은 구리시 홍보팀 공삼일 오오공 이일공삼, 공삼일 오백오십 번에 이천백삼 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듣고 다음 코너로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노래 듣고 오실게요.
아모르 파티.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였고요. 아, 그 전에 들으신 노래도 김연자의 밤열차였습니다. 아, 이 밤열차는 우리 구리전통시장 구구역에 자리 잡고 계시는 현대인테리어 여사장님께서 신청을 해주신 노래이기도 합니다. 아, 신청을 해주신 우리 현대인테리어 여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듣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약초 사장님하고 같이. 예, 눈에 선합니다. 네, 아이고 잘 들으셨기를 바라면서. 네. 자, 김연자는 천구백육십구 년 전라도 아, 광주에서 태어나서 어, 십오 세 때, 음, 티비씨 전국가요 신인, 어, 스타쇼에서 우승을 차지한 뒤, 음, 그의 김학송 작곡가의 곡 말해줘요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이후 천구백칠십칠 년 예예, 여자의 일생을 발표하면서, 제가 그 잘못 말씀드렸네. 천구백오십구 년입니다. 아, 이후 천구백칠십칠 년 여자의 일생을 발표하면서 일본에서도 데뷔를 하게 되죠. 천구백팔십일 년 트로트 메들리 음반 노래에 꽃다발로 히트를 치면서, 음, 천구백팔십이 년 전통 트로트, 어, 우리 이 진정인가요 부르면서 인지도를 얻게 됩니다. 아, 그리고 천구백팔십사 년 수은등이 히트를 치게 되면서 인기 가수의 반열에 오르게 되는데요. 이 아모르 파티는 이거 Electronic Dance Music 이디엠으로 이렇게 또 이루어진, 아, 구성진 이 파티에 트로트를 접목시킨 노래이기도 하죠. 음, 중장년층을 비롯해서 이 십 대와 이십 대까지 모두 또, 예, 젊은 세대까지 폭발적인 인기를 또 받게 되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밤열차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발매된 정규 앨범 타이틀곡으로 김연자 특유의 시원시원한 가창력이 끝내주는 곡이기도 하죠.
음, 예능 프로그램의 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이찬원이 이 노래를 불러 어, 일 등을 차지하게 되면서 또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어, 여러 굴곡이 있었지만 우리 좋은 노래로 또 우리들에게 많은 즐거움과 어, 힘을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김연자 가수의 또 힘찬 또 화이팅이 펼쳐지길 바라겠습니다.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이나 어, 홈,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보이는 라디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이는 라디오에서 여러분들 어, 사연 남겨주시고 신곡, 선곡도 듣고 싶은 노래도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카카오톡 친구 맺기 검색창에 구리 라디오로 검색해 주셔서 친구 맺기 해주시면 여러분들 장문의 메시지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그래요. 자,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달려갑니다. 엑스표를 콕 찍어라. 자, 그리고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 전통 그대로의 방식으로 맛과 추억을 빚고 있는 부부만두입니다. 부부만두는 구리전통시장 십구 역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구리전, 구리전통시장 십구 역은 제가 진행하는 라디오 부스를 기준으로 왼편에 이어진 육 구역 중앙통로를 쭉 지나다가 보시면 첫 번째 사거리가 나오는데 그 사거리에서 좌회전하시고 좌회전하신 후에 쭉 올라가셔서 한 이십 미터 정도 올라가시다 보면은 오거리가 나옵니다. 오거리에서 한 두 시 방향으로 이어진 골목길이 있는데 그 골목길로 쭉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구 구역이 나오고요. 구 구역을 지나서 첫 번째 사거리를 지나면 바로 또 십 구역이 나오는데 그 첫 번째 사거리 예, 지나서 사십 미터 올라가면 사거리 지나자마자 예, 쭉 돼서 그 사거리에서 조금만 더 들어가세요. 한 삼 미터 직진하시게 되면 왼편에 자리 잡고 있는 분들 부부만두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매장을. 작년 십이월에 오픈을 해서요. 매월 둘째 주와 넷째 주 월요일 정기휴일을 갖고 있는 이 부부만두는 오전 열 시에 문을 열어서 오후 여덟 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는데요. 음, 매장 상호에 걸맞게 만두를 두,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두에는 고기만두하고 김치만두가 함께하고 있으며 그와 더불어 이 안흥 쌀찐빵이 함께 판매가, 판매가 되고 있네요.
만두와 찐빵 모두 다섯 개에 삼천 원, 열 개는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옛 시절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던 만두의 모습 그대로 판매가 되고 있어서요. 그 시절의 추억과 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매장이 아닐까 싶은데, 뭐 구리전통시장을 찾아주실 때 부분만두 매장 한번 찾아와 주셔서 맛과 추억을 소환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한데, 아, 좋으실 듯 합니다. 음, 만두와 함께 안흥 쌀찐빵의 맛도 놓칠 수 없겠지요. 음, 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뭐 그리고 찐빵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필히 맛보지 않으면 안 될 거라 확신이 드는데요. 아주 뜨끈뜨끈한 안흥 찐빵, 쌀찐빵도 함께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요. 옛 시절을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 맛을 보시고 오신 분들이 참 다시 찾아와 주신다며 그런 분들이 계셔서 어렵지만은 힘을 내고 계신다는 여사장님의 신청곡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이 뭐 팝송도 가능하다고 하, 아, 가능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아, 뭐 듣고 싶은 노래 두 곡을 또 선곡을 해주셨어요. 어, 제목으로만 말씀을 주셨는데 Only You하고 그 다음에 You Lead Me 이렇게 선곡을 해주셨는데 어, 오늘 어, 엘비스 프레슬리의 On, Only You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앤 머, 어, 머리의 그다음 You Lead Me 어, 오리지널 버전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준비되어 있는 두 곡 여러분들 함께 음, 우리 사장님하고 여러분들 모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분들 뭐 꽤 나이 드신 분들이죠. 엘비스는 지금 없고 앤 머리는 살아 계시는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Only You하고 You Lead Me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앤 머리의 You Lead Me 하고요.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엘비스, 어, 엘비스 프레슬리의 Only You가 여러분들 함께했습니다. 자, 오늘은 전통 그대로의 방식으로 맛과 추억을 빚고 있는 부부만두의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요즘 각 매장 찾아뵙기 어려운 이 시기, 어, 이외에도 엑스표를 찍어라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조금 더 다양한 곳에서 엑스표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 저기 우리 무대 잠시만요. 네, 저희 그 방송 중인데 리허설 하고 계시네요. 그래갖고 제가 지금 상관이 없, 있어요. 지금 보니까 앞에 청취해 주시고 계신 분들이 지금 혼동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죄송한데 제 방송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세 시에 끝나니까 예, 금방 끝낼게요. 네, 아, 방송하는지 몰랐구나. 예, 죄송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어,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음, 신청곡 사연 보내주는 방법 중에 인터넷을 통해서 그리고 스마트폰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구리전통시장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보이는 라디오 어, 클릭하셔서 신청을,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카톡으로 함께해 주시면 되겠는데 카톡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 구리 라디오로 또 이렇게 함께해 주시면은 보이는 라디오 친구 맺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장문의 메시지로도 여러분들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고, 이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공이 번으로 어, 문자 바로 보내주시면 신청곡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구리 보물섬의 마지막 코너로 달려갑니다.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이지요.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 내가 찾은 보물송 어, 주인공들 한 번 한 번 찾아뵙지 못하게 되니까요. 하, 내가 찾은 보물송 코로나십구 종식되는 그날까지 시대별 드라마, 영화 그리고 음악에서 여러분들 함께해서 뽑은 곡으로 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길 바라면서 오늘은 구십 년대 인기 있었던 드라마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함께 해볼 첫 번째 드라마는요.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십삼일까지 방영한 에스비에스 월화 드라마 영웅일기입니다. 최첨단 컴퓨터 산업으로 배경으로 예, 컴퓨터 프로그램 개발을 둘러싼 대학가 컴퓨터 동아리 젊은이들의 야망과 사랑, 이색적인 해커 등을 그린 드라마로 박철, 이진우, 옥소리, 김미정, 김남주, 송영창, 최상훈, 임현식, 음, 홍여진 등이 출연하면서 당시 피씨가 보편화되기 전 드라마 사상 최초로 컴퓨터 해킹을 주제로 어, 한 음, 드라마였기 때문에 상당한 반향을 일으키게 됩니다. 컴퓨터 지식이 관련된 소재였기 때문에 컴퓨터 지식이 별로 없었던 출연진들이 많았었던 터라 어색하게 연출이 된 표현, 연출이 되어서 표현이 되는 그런 또 장면도 있어서요. 오게티도 있었던 그런 드라마였지만 그 당시 인터넷 환경을 소개하면서 기존 드라마에서 볼 수 없었던 볼거리를 연출해 내는 그런 센세이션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 드라마에 또 삽입된 황승호재의 유리도시 또한 독특한 느낌을 어, 가지고 있는 노래이기도 하죠. 어, 잠시 후에 여러분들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로 함께할 드라마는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십일월 이일까지 방영한 케이비에스 수목 드라마 바람의 아들입니다.
일제시대부터 이어온 세 집안의 얽힌 운명으로 인해서요, 그 안에 커가는 자식들의 비극을 그린 드라마로 이병헌, 김희선, 신현준, 어, 손창민, 이혜영, 이일화, 박근형, 김세윤, 오지명 등이 출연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게 되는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이 특히나 영화에만 전념했던 신현준이 또 첫 드라마로 어, 데뷔를 했던 드라마이기도 하고요. 이병헌의 연기 변신과 그리고 송창민의 첫 악역 변신으로 엄청난 기대를 받게 되었지만요. 이 천구백구십오 년 초 엄청난 인기를 받은 모래시계로 인해서 대흥행에는 이어지지 못하게 됩니다. 아쉽게도. 음, 그래도 이 드라마로 주연 배우들은 모두 화제의 인물들로 급부상하게 되었고요. 김희선이 성인 연기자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드라마이기도 했네요. 자, 그리고 이 드라마에 삽입된 여러 곡이 있었지만 이승철이 부른 너 없는 시간의 의미는 드라마 못지않은 사랑을 또 받게 됩니다. 자, 오늘 보물송으로 뽑은 두 곡, 여러분들 황승호재의 유리도시하고요, 이승철의 너 없는 시간, 어, 너 없는 시간의 의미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한 이십오 년 전이죠? 한번 가죠. 갑니다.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이승철의 너 없는 시간의 의미하고요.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황승호재의 유리도시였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할 내가 찾은 보물송, 오늘 드라마는 함께 드라마, 했던 드라마는 영웅일기하고 드라마 바람의 아들에 대해서 함께 봤네요. 다음 주에도 음, 어떤 드라마가 또 함께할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 뭐 시간이 촉박하니까 바로 들어갈게요. 멘트. 오늘 마지막 곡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은요, 음, 안재욱, 임현정의 사랑의 향기는 설레임을 타고 온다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사계절의 향기를 표현을 해자 보면, 하다 보면은 봄의 향기는 꽃의 향기, 여름은 땀의 향기, 가을은 이 쓸쓸함의 향기, 겨울은 썰렁함의 향기가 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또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음, 사랑의 향기가 설레임을 타고 오듯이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도 확 줄었다는, 그리고 더 나아가 코로나십구가 박멸되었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들의 향기와 함께 타고 왔음을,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코로나십구로 힘들고 지친 요즘 이런 상황을 극복할 수 있게 올 봄에는 꽃의 향기에 대해 향기에 더해서 우리의 사랑의 향기가 우리 주변에 가득하길 바라봅니다. 음, 이러려면 정, 뭐 정말 사회적 거리두기, 개인위생, 철저한 마스크 착용은 필수겠죠. 조금만 더 잘 지켜주시면서 배려하면 어, 힘을 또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나가실 때는 마스크 착용 필수, 나올 후에는 사회적 거리두기, 그리고 다녀온 후에는 손발 씻기로 철저한 위생관리는 필수가 되겠죠. 이 세 가지 꼭 지키시면서 목요일 두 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함께 하겠고요. 잠시 후 세 시에는 삼육오 페스티벌 여러분들 함께 공연이 펼쳐집니다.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노래 마지막 곡 들으시면서 여러분들 함께 또 마지막 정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기여차 고맙습니다. 사장님.